외숙모 말씀처럼 나 나갈 데 없으니까 이거 너가 신어.
너 왕재수야. 엄마 아빠도 없고 갈 데도 없는 주제에 왜 나한테 잘난 척해?
잘난 척 안 했는데.
니까짓 게 나한테 양보하는 게 잘난 체야. 알아?
그래, 나 엄마 아빠도 없고 갈 곳도 없어. 그래서 외숙모하고 너한테 잘 보이려는 거야. 여기서 쫓겨나면 나 진짜 갈 곳 없어.
우리 엄마가 너 안 데리고 산대. 그러니까 꿈 깨셔.